안녕하세요. 이민자입니다. 이 시간은 사주 하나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름을 대면은 알만한 사람이지만 굳이 여기서 이름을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사주를 보겠습니다. 경오년 무자월 경신일 신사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자월에 태어나고 신자수국을 이루고 금생수 하고 있기 때문에 수가 아주 태왕한 사주입니다. 수가 태왕하면은 화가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화, 오화, 화가 온전하게 있기 때문에 화가 용신이 되고, 화토는 동군동법에 따라 토까지 화토 겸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화용신을 생해주는 목은 이 사주의 희신이 되고, 토를 보호하는 금은 이 사주의 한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에서는 화용신을 극하는 수는 이 사주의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즉 이 사주는 목화, 토, 금을 용하고 수를 불용하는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목과 금은 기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금은 한신으로서 마이너스 한신과 플러스 한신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금이 수를 생하면은 마이너스 한신, 즉 원수구자 구신이 되는 것이고, 금이 목을 극하면은 희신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 전반부를 나타내는 연월을 보면은 자오충으로 용신을 극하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많은 파란과 굴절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상관이 경관되기 때문에 청소년 시절을 반항과 저항의 세월로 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가 아주 귀하게 된 것은 자오충을 신자합으로 충이 해소되기 때문에 십팔 세 이후부터는 크게 발복하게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특히 신자합으로 사신을 당겨오기 때문에 크게 이름을 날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관은 명예로 작용하기 때문에 명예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화가 용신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특히 월지가 삼합이 되면은 어느 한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사주의 주인공은 태권도로 세계를 제패하였던 사주입니다. 특히 금은 비겁으로서 단단함과 단련을 의미하기 때문에 특히 스포츠로서 대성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로 이렇게 비겁이 왕하면 스포츠 운동선수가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 형제궁에 기신이 들었기 때문에 어린 시절에 부모의 이혼으로 힘든 세월을 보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수는 이 사주에서 기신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기신이 월주에 있기 때문에 부모 형제 덕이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월생은 기신으로 작용하면은 외로움과 고독함이 항상 따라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엄마의 별은 오중의 기토입니다. 기토는 연주에 있기 때문에 인연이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좌우충으로 오화가 충을 당하기 때문에 엄마가 일찍이 떠나갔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기토는 월지 자에서 절태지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엄마의 인연은 길지 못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 아버지의 별은 갑목인데 원국에는 갑목이 없습니다. 없다는 것도 인연이 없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수에 놓고 보면은 갑은 욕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부친이 풍류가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경금이 자월생이니 한기가 매우 심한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서 무엇보다도 화가 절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화가 용신인 것입니다. 이 사주가 화를 만나지 못하면은 고독과 외로움과 그리고 인간관계의 소외감 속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는 사화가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발복하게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자수는 상관에 해당되고 격도한 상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상관은 교육, 문화, 예술, 컨텐츠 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신자합을 이루고 있어 아티스트 예능인으로 대발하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기획사를 차려서 엔터테인먼트의 길로 나아갈 것으로 짐작이 되는 사주입니다. 자의 물상은 관심과 시선을 집중케 하는 인자입니다. 또한 자신이 최고라는 자존심과 고집이 매우 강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어느 기획사에 소속되어 활동하기보다는 자기 회사를 차려 독립하여 활동하는 것이 매우 유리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 원국에는 오행 중에 목이 없습니다. 목이 없다는 것은 인정이 다소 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간관계가 약하고 새로운 일에 매우 초긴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이고 인간관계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사주 원국에 금이 많기 때문에 명예와 권력을 추구하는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년에는 정치권의 활동도 가능한 것입니다. 인생 후반부를 나타내는 일시에 보면은 지살 역마살이 왕하기 때문에 인생 후반부에는 해외 공연, 해외 활동 등으로 왕성한 활동운이 열릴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명예를 나타내는 관을 당겨오기 때문에 해외에서 명성을 떨칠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배우자 성이 이 원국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여자 인연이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배우자 궁에는 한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또 같은 비겁이기 때문에 사회활동이 왕성한 여자를 맞이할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살펴보면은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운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즉 수운에서 출발하여 목운을 거쳐 화운으로 가는 사주입니다. 따라서 힘든 세월을 어렸을 때는 보내지만은 경인대운부터는 목화운이기 때문에 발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축대운은 자축 수국을 이루어 용신을 극하는 운이고, 특히 오중의 기토와 정화가 축토에 입묘하기 때문에 엄마로 인한, 배움으로 인한 어려움이 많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축대운의 엄마와 결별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왕한 금이 입고되기 때문에 본인의 에너지를 전혀 쓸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춥고 배고픈 세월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경인대운부터는 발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선 인목은 인오 화국을 이루어 용신을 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지살역마 운이기 때문에 해외 활동으로 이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관은 명예와 재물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태권도로서 세계를 제패하였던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세계 챔피언인 것입니다. 신묘대운은 묘는 이 사주에서 도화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악 경연대회에 나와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많은 인기를 누렸던 것입니다. 특히 이 도화는 주변의 관심과 시선을 집중시키기 때문에 노래 이외에 본인의 또 다른 기술을 발휘하여 주변을 놀라게 하였던 것입니다. 비록 묘목은 선목이지만 사오 화기가 왕하기 때문에 목생화로 인해서 화용신을 충분히 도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원국에 사화가 없었더라면 약한 오화만으로서는 목생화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현재는 이 신묘대운에 있습니다. 신묘대운은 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결혼운도 들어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무계화 용신을 도우고 또 묘가 목생화를 하기 때문에 계묘년에 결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결혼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임진대운은 다소 침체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임수는 많은 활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자수국을 이루어 활동을 많이 하나 활동으로 인해서 잡음이 일어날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왕성한 해외 공연과 활동을 하다가 호사다마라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특히 잘 나갈 때 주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 임진대운을 지나 계사 갑오대운은 화용신을 도우고 목생화하고 또 수생목, 목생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아주 대발 승승장구를 하는 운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개헌 바람을 막지 못하면 대통령은 물 건너 갑니다. 기이한 이변이 없는 한 대통령 선거가 없을 수 있습니다. 내각제를 두고 정치판에 큰 회오리와 투쟁이 일어나면서 정치판은 진흙탕 싸움이 될 것입니다. 수구좌파는 질이 멸렬해집니다. 수습 불가의 상태로 빠질 것입니다. 반성과 성찰이라는 디엔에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운동권은 종말을 고하고 내각제 세력에 조력할 것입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지옥이 됩니다. 나라에는 도둑놈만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허경영 정권이 되지 않으면 극심한 체제 갈등으로 정권이 요동치기 때문입니다. 중앙과 동아의 기획대로 대통령이 만들어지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홍석현의 내각제 세력이 김종인을 통해 내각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김종인이 전당대회로 추대되면서 여의도판을 갈아치울 것입니다. 내각제 세력은 문재인과 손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탄핵 세력은 역사적 대역죄를 정당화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내각제 추진하게 될 것입니다. 무리수와 자충수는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패망할 때까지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문재인도 살기 위해 내각제 추진에 숟가락을 얹게 될 것입니다. 문 정권은 얼마나 무능했길래 이십오 차 부동산 대책을 내놓고도 집값을 잡지 못했습니다. 세월호 선장의 말을 따르다가 수장된 학생처럼 문정권의 말을 따르다가 벼락거지가 되었다고 여기저기서 하소연이 터지고 있습니다. 사 년의 기회를 주어도 부동산 대책은 껍데기였고 오직 검찰개혁 타령만 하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렸으니 구제불능의 정권으로 확인되었고 이제는 분열만 남았습니다.